안녕하십니까, 아사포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귀농 귀촌인들 그리고 농사짓는 모든 분들이 알아야 되는 예초기 관리법, 제가 꿀팁에 대해서 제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여름에 봄, 여름, 어, 가을에 예초기 많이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해가 지나고 다음에 예초기를 다시 사용해야 되는데, 그 전에 예초기를 오래 사용하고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예초기는 이행정 사이클입니다. 이행정 사이클. 자, 그래서 되게 간단한, 간단한, 간단합니다. 간단해. 일단은 제 예초기는 미쓰비시 티엠 사십삼이란 모델인데, 휘발유와 씨씨오를 같이 합성해서 쓰는 예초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어 그냥 휘발유만 쓰는 예초기가 있고, 휘발유 플러스 씨씨오를 타서 같이 쓰는 예초기가 있습니다. 보통적으로 어, 휘발유보다는 휘발유랑 씨씨오를 같이 타서 쓰는 예초기를 많이 쓰곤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제가 쓰는 예초기는 제가 가을에 예초를 하고 어, 계속 쓴다고 그냥 처박아 놔뒀는데, 보면 알겠지만 이 예초기의 가장 문제가 뭐냐면, 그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카브레다가 있습니다. 카브레다. 이쪽이 지금 카브레다, 카브레다인데, 이 쓰다가 그냥 나, 그냥 아무런 조치도 안 하고 내버려 두면 카브레다가 막혀갖고 시동이 안 걸립니다. 시동이. 왜냐면 휘발유는 오래 두게 되면 썩게 됩니다. 휘발유 같은 경우는 그 카브레다 쪽에 들어가서 막히게 되면 전혀 시동이 안 걸립니다. 그러면 이 카브레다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카브레, 카브레다를 어 그러니까 깨끗하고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일단 지금 이게 연료가 들어가는 기름구멍인데, 어 이제 시동을 걸어서 이 카브라, 카브레다에 있는 기름을 완전 소모시켜야지 내년, 내년 해도 그렇고 후년에도 그렇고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이걸 교체해 줘야 되는데, 교체 비용이 한 오만에서 칠만 정도 들어갑니다. 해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제부터 카브레다 쪽에 있는 연료를 완전 싹 태워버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걸 때 일단 공기 밸브를 위로 올려 갖고 공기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한 다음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시동이 잘 걸리는데, 자, 여기 있는, 자, 이제 시동이 잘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초기에 있는 카브레터 안에 있는 연료를 다 태워, 태워야 되기 때문에 밸브를 제가 잠그겠습니다. 자, 이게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밸브를, 밸브가 보이나? 밸브가 잘 안 보이는데 밸브를 제가 다 옆으로 제가 잠궜습니다. 잠궈 놓고 보면 알겠지만 여기 흰색 부분, 흰색 부분 이게 카브레타 밸브입니다. 시동이 꺼질 때까지 카브레타에 있는 밸브를 태워야 됩니다. 태워야 돼. 여러분, 카브레타에 있는 연료를 완전 태워야 됩니다. 태워야 돼. 자, 악셀을 끝까지 당겨서 연료를 완전 다 태우겠습니다. 시동이 꺼질 때까지 지켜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시동이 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면 카브레타에 있는 연료는 모든 게 타게 돼서 내년에도 쉽게 시동을 걸 수 있고 예초기를 잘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 이제 여러분 구리스, 구리스, 구리스를 준비해서 보면 구리스입니다. 그냥 일반 건설 중장비, 대형 트럭, 산업기계용 구리스입니다. 구리스. 자, 그리고 구리스를 발라줘야 하는데, 자, 예초기는 알다시피 손잡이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보면 용수철이, 용수철 같은 철이 이어져서 앞날 부분을 돌려주는 부분이 있는데 분리해서 그쪽을 구리스를 칠해줘야 됩니다. 자, 제가 한번 분리해 보겠습니다. 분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자, 앞날을 분리했습니다. 앞날, 앞날 분리했습니다. 자, 앞날에는 구리스가 들어가지 않고 뒤쪽에 보면 구리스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면 보면 아시겠지만, 자, 보면 아시겠지만 이런 용수철 같은 이런, 이런 스프링이 있습니다. 스프링. 여기를 잘 발라줘야지만이 앞에 날이 잘 돌아가면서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이제 구리스를 발라주겠습니다. 자, 안 쓰는 이런 장갑, 흔히 볼 수 있는 장갑을 가지고 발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현 장갑에다가 구리스를 좀 묻히고 그냥 한번 이렇게 끝에서 밑으로 한번 싹 이렇게 발라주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쫙쫙 발라주면 됩니다. 구리스가 마르게 되면 부하가 상당히 많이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잔뜩 발라 주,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용수철이 끊어지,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끊어지게 되면 앞에 날이 돌아가지 않고 회전이 멈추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근무했던 곳에서 구리스를 제때 안 발라주니까 이 용수철 같은 스프링이 그냥 끊어져 버렸어. 끊어져 버렸어. 끊어지면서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구리스 발라줘야 하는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항상 유념하시고 구리스 잘 발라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바르고 난 다음에 다시 연결하시면 됩니다. 연결 먼저 넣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진짜. 아. 자, 이제 연결됐습니다. 연결됐고, 아. 자, 앞에 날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이렇게 연결 다 됐습니다. 자, 자, 이제 연결 다 됐습니다. 자, 여러분 알다시피 예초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카브레다 청소, 그리고 안에 있는 연료를 다 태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카르, 카브레다가 막혀갖고 시동이 절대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 앞에 칼날이 돌아가는 부분, 이 부분에 그 안에 있는 용수철 부분에 이 구리스를 꼭 발라 주셔야 합니다. 이 구리스가 꼭 마르게 되면 그 용수철 그, 그 부분이 끊어져서 큰 사고나 아니면 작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들 딱 요 두 가지만 알면 예초기 오래 쓸 수 있고 장기간 보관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카브레다 청소, 그리고 용수철에 구리스 바르기, 이거 하나면 끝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